안녕하세요. 샬롬 소영입니다. 소말리아 아프리카 편입니다. 이십구 일차 오월 이십이일 소말리아 사람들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소말리아에서 친구나 지인에게 하는 인사로 iska waran이라는 말이 있는데 새로운 소식 있어? 라는 의미입니다. 소말리아 사람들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도 낯선 사람처럼 대하지 않습니다. 소말리아에서는 전혀 모르던 두 사람이 버스에 탔다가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잔혹한 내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말리아 사람들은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외국인보다 잠깐 만난 자국민을 더 신뢰합니다. 이슬람 이름으로 자행된 폭력으로 인해 소말리아에는 두 가지 눈에 띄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첫째는 이슬람 신앙을 버리는 무슬림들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이슬람 신앙에 깊이 절망한 사람 중에 많은 이들이 종교를 아예 버리기도 합니다. 둘째는 이보다 더 많은 사람이 이슬람 대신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무법천지가 되던 천구백구십일 년 이래로 소말리아 교회는 엄청나게 사람이 늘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남부 소말리아에서 지역 복음 전도자가 무참하게 살해된 사건을 계기로 이런 엄청난 교회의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스물아홉 살의 파테마 목사는 무슬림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을 소말리아판 사도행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남부 소말리아에 있는 자신의 사역지에서 스물한 개의 새로운 가정교회가 생겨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새로운 소식 있어? 라는 소말리아식 인사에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어 라는 말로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첫 번째, 소말리아 무슬림 구도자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운동에 동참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 소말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평화를 알고 자신들의 나라에서 평화를 추구하는 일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세 번째, 소말리아에서 급속도로 생겨나는 새로운 교회들이 제자로 잘 준비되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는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